안녕하세요. 금장장이 유인규입니다. 요즘 금값이 금값이라는데 금을 재가공할 때 중량이 줄어들면 어쩌지라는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골드바나 아니면 기존에 착용하고 계시던 순금 제품을 새로운 형태로 리세팅이나 리폼을 맡기시려고 할 때 금이 줄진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오늘은 순금을 녹이거나 잘랐을 때 정말 소중한 내 금이 줄어드는지 알려드리고 금을 맡겨서 세공을 할 때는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을 녹이면 중량이 줄어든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네이버나 유튜브 검색을 조금만 해도 금을 자르거나 녹이면 금이 줄어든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또 어떤 금은방 사장님들은 금이 녹이는 과정 중에 중량 손실이 발생한다고 말하는 곳도 있죠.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금을 녹이면 녹은 금들이 옆에 묻어서 중량이 줄어든다, 아니면 금을 녹일 때 높은 온도에서 녹이기 때문에 금이 증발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금이 줄어든다고 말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금을 녹인다고 해서 금의 중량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금이 녹는 온도는 1000도 정도이고 금이 증발하는 온도는 3000도 정도인데, 일반적으로 금을 녹이는 과정에서 온도를 3000도 이상 올릴 수 있는 방법도 없을 뿐더러 만약 3000도 이상 올릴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오랫동안 금을 녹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녹인다고 해서 금의 중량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금이 녹으면 묻어서 중량이 줄어든다고 하는데, 금이 녹으면 표면 장력이 강하고 온도가 높기 때문에 어디 묻지 않고 뭉쳐지는 성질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녹인다고 해서 금의 중량이 줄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중량이 줄어들 수 있어요. 착용하시던 팔찌나 반지, 목걸이 같은 경우 이런 걸 녹이실 때 오랜 기간 착용하신 주얼리 같은 경우는 팔찌나 목걸이 이런 데 사이사이에 때가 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량이 없어지는 경우는 있지만 그 정도 무게는 정말 소량이기 때문에 중량에서는 거의 차이가 안 난다고 할 수 있고요. 실제로는 금의 중량이 주는 게 아니라 묻은 때의 무게가 줄어든 거기 때문에 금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금을 녹이는 사람의 숙련도에 따라 금을 녹일 때 금이 이렇게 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손실을 볼 수 있는데 튄 금을 소비자들이 책임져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금을 녹여서 중량이 줄어드는 경우는 없습니다. 녹일 때는 중량이 줄어들지 않는다면 금을 자를 때는 중량이 줄어들지 않을까요? 금을 자를 때 미세한 금가루들이 튀어서 내 소중한 금이 어디로 날아가진 않을까, 줄진 않을까 걱정하기도 합니다. 진짜금 가짜금을 구분할 때 이빨로 깨물어 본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깨물어서 이빨 자국이 나면 진짜금이고 이빨 자국이 안 나면 가짜금이라고 하는 옛날에 고전적인 방법이 있는데요. 금은 이빨로 깨물면 이빨 자국이 날 정도로 전성과 연성이 아주 큰 금속이에요. 그래서 금을 자를 때 금가루가 날리거나 금이 튀거나 하지 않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캐러멜을 망치로 내려친다거나 가위로 자른다고 했을 때 캐러멜이 튀거나 없어지지 않는 것처럼 금도 자르거나 내려친다고 해서 쉽게 금가루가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근데 금을 자를 때 톱이나 이런 레이저를 이용하게 되면 레이저는 튀고 금은 가루가 날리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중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모르시는 부분 중 하나인데 세공을 할때 중량이 줄어든다. 세공을 하면서 가루가 날리면서 중량이 준다. 이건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값을 더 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이미 공장에서는 그 날아가는 금까지 계산해서 공인비를 측정하기 때문에 그 금까지 돈을 받는다고 하면 세금으로 따지자면 이중과세 같은 느낌이에요. 아무튼 세공할 때는 금이 줄어드는 건 사실이지만 그 비용은 공인비에서 계산을 이미 하기 때문에 공인비와 분석료를 제외하고 다른 금값을 요구하는 건 잘못된 일입니다. 제가 순금 리폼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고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공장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듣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운 것들을 당연히 모두가 알고 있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은 이 분야를 해보지 않았다면 잘 모르는 정보였더라고요. 물론 제가 이 업종을 전문적으로 학교를 나와서 배운 것도 아니고 이 업계는 저보다 훨씬 베테랑이신 30년, 40년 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에 비하면 저는 거의 꼬맹이 수준이에요. 그래서 너가 뭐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니까요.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구독자 100명이 넘었는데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